안녕하세요, 피카입니다. 오늘은 장박 때문에 쓸 물건들을 사러 코스트코에 왔습니다. 인텍스 그 매트리스, 에어매트를 사러 왔는데 다른 것도 있는지 한번 보고 있으면 구경도 하고 구매도 하고 그럴 생각이에요. <laughs> 스탠리다. 응. 처음 보는 색. 로지. 어, 요것도 같이 들어있나 보다. 고 로지는 무거우니까 으아, 으아. 로지펜이 음, 쓰레기 봉투. 어? Flex 했지 뭐야. 코인 티슈. 응, 코인 티슈. 이건 하나 사야겠어. 그것은 바베큐 숯.
이번에 장박하면서 구매를 했던 방수포. 어? 두 개씩 파네. 이렇게 하나, 둘 이렇게 해서 두 개 세트로 팔고 있어요. 음, 스트링 라이트. 왕두전구. 멀티탭. 얘랑 릴산 두 개가 있어요. 아이고. 이건 캠핑장에서 세수하기 싫을 때 이걸로 쓱 닦아내면 세수가 되지. 엄청난 크기의 카페트가. 카페트인데 얼마지? 이거는 십이만 구천구백 원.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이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요거는 이 미터에 이 미터, 아, 칠십 센티미터.
왜?
네. 음, 도톰하고 깔았을 때 되게 화사해 보이는 아이보리색인 것 같아요.
이건 꼭 사야 해. 펜들턴 담요. 어떤 게 있을까요? 약간 파란색? 아, 빨간색이 더 예쁜 느낌인데? 뭔가 크리스마스 같고. 그러나 펜들턴의 그런 인디안 느낌. 음, 이런 무늬에 펜들턴 마크까지. 오, 이것도 예쁘다. 가격 너무 괜찮은데?
왜? 그게 뭐야?
이런 건데 약간 패딩 소재인데 굉장히 따뜻한 솜 같은 게 들어있어서 가끔 플레이매트 까시는 분들도 있는데 얘는 두께가 사 센티미터 정도 돼서 쿠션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완전 푹신푹신하고 애기들이 여기서 뛰놀아도 되는 정도니까 아마 장박지에 깔면 굉장히 좀 포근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?
어?
야! 크리스마스다! 입구에 양쪽에 하나씩 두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은 나무 조각 사슴. 오오오. 오, 짱 커.
응.
어, 예쁘다.
이쁘다.
<laughs>
아, 텐트에만 들어가도 샀는데 아쉽다.
옆에? 오, 트리. 오, 엄청 높아. 오, 짱 크다. 삼 미터?
삼 점 육 미터.
삼 점 육 미터. 으.
텐트에만 들어갔어도 사는 건데.
<laughs> 아, 텐트에도, 아, 아쉽게도 텐트에 안 들어가서 패스. <laughs> 장박지에 사슴 한 마리는 있어야 되지 않겠나요? 오, 예뻐. 오! 장식이라는데 세 개 세트 엄청 예뻐요. 오, 랜턴이 필요 없을 것 같은 장식품. 어, 가격도 착해요. 세 개 세트에 삼만 칠천 원대. 음. 엄청 밝은데?
음, 이뻐.
어, 아웃도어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서 캠, 음, 텐트 밖에다가 꾸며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
장박용 랜턴 이 정도는 돼야겠죠? 열 순 없는데. 음, 감성이 너무 넘치네요. 가로등. 이거 텐트 입구에 놔야겠다. 가로등. 으. 와, 이거 진짜 예뻐. 아, 이거 텐트 앞에 있으면 진짜 좋겠다. 양쪽에 두 그루. <laughs>
안 그러면
여섯 개?
와인 샴페인 여섯 개, 잔 여섯 개.
식스팩. 오, 헉, 완전 예쁘다. 많이 싸진 않네요. 보이로의 풋워머. 발이 시려우신 캠퍼분들은 여기에 발을 넣고 있으면 좋겠네요. 가격은 육만 원대. 어? 십팔만 이천 원에 화롯대. 와, 짱큰. 생선구이?
응. 헬리녹스를 옆으로 해놓은 스타일인데. <laughs> 가격은 괜찮아. 삼만 사천 원.
이건 몇 개 안 남았다. 으. 네, 대용량.
개당 삼백 원이네.
어. 편의점 같은 데서 사면 하나에 천 원인데 삼백 원 진짜 싸네.
냉동 차돌박이. 삼만 구천구백 원. 슈슈. 어, 원래는 인텍스, 인텍스 매트를 사러 왔는데 살려던 건 못 사고 지금 쓸데없는 것만 이만큼 샀어요. <laughs> 아무튼 즐거운 쇼핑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
버터향.
이번 건 아예.
오.
그죠?
대박 사건.
왜요?
진짜 생각이.
네?
맛, 이제 만져봐봐.
아니, 안 차가운데? 약간 좀 이상한데?
만, 이쪽이? 이거 만져봐봐. 그냥 찌찌밤은 아니야. 어, 찌찌밤은 안 먹는 게 맞아.
아, 내가 봤을 때, 그지?
여름이면은 좀 문제가 되는데.
아, 라면
이것도 뭐야?
손이 이거 뒤집어주거나 해줄래?
뭐, 뭐.
전문가처럼 꺼야지.
맛있는데?
거의 춘살이야.
요놈을
맨살 뜯는, 맨살 뜯, 뜯는 느낌이야.
안 익었어요?
응.
안 익었다고?
된다며요? 다들 그러는데?
아, 그래?
소, 소 정도면 돼.
먹어도 되는 거네?
막 그 무인도 체험한다고 생각해요.
무인도. <laughs>
어, 무인도에서 동물
차돌도 거의 끝나간다.
언제까지 지금 이놈이 <laughs> 계속 퍼야만 할 것 같은.
오케이, 이렇게 하면 이제 연탄 정식이다. <laughs> 기사식당.
종카야게.
삼다수 이 리터 두 개 한꺼번에 원샷하기 해보라고. <laughs> 수련회 가서 장기자랑을 했어.